네, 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 코리아에프티 가지고 왔습니다. 코리아에프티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제가 장중 눌림 단타 종목으로 알려드린 종목이기도 하고 저희한테 5% 수익을 가져다 준 종목이기도 하기 때문에 현 시점 아무래도 갭을 크게 띄우고 윗꼬리를 달고 내려오고 있는 종목이라서 지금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께서도 앞으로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많이 궁금해하고 계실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현실적인 답변 드리기 위해서 제가 가지고 왔고요. 우선 현 시점 코리아에프티에 대해서는 제가 확실히 이야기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지금 시점에서 매도하실 필요 절대 없다. 매도하실 필요 절대 없다고 이렇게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부분이 단순히 주가가 크게 올라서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코리아에프티에 대해서 2분기까지 예상 계약 추정치, 수주 계약 금액에 대해서 확인을 했고요. 전기차 산업 부분에 대한 전반적인 분석과 더불어서 여기 3월에 발표가 될 핵심 기사, 주요 재료가 아직까지 남아있다는 점, 이 부분을 제가 모두 확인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지금 현 시점 중장기 관점에서 홀딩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차트 자체를 길게 놓고 보셨을 때 바로 한눈에 보이실 텐데 강한 지지와 저항을 받았던 이 5,000원 가격대를 손절 라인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만약에 너무 고점에서 샀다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시더라도 이 5,600원, 5,700원 이 가격대 사이를 깨게 될 경우에는 우선 1차적으로 매도를 한 뒤에 5,000원 부근까지 주가가 눌려졌을 때 추가적으로 매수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이렇게 이 5,000원 가격대를 지지 라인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되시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장중 눌림 단타로 제가 오늘 보내드렸었다고 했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발송 결과에 대해서 제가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기 시간도 오늘 9시 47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9시 47분에 대해서 요거를 확인해 본다면 지금 분봉으로 보았을 때 제가 9시 47분 이 시점에 매수가를 5,700원 이렇게 정확하게 잡아드렸고요. 지지 라인을 확인하고 이 최저점 구간까지 확인해서 제가 잡아드린 거기 때문에 매수가 진행된 이후 손절가는 제가 여기 기준봉, 제가 기준봉으로 삼았던 이 2분째 만들어진 1분봉의 시가 5,450원을 손절가로 잡고 대응해드린 부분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절 이탈 없이 그대로 목표가까지 도달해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텐데요. 5,700원에 매수를 하고 목표가였던 6,000원까지 이렇게 다이렉트로 올라가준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손절가 이탈 없이 이렇게 목표가까지 도달해 주었기 때문에 오늘 여기 보이시는 5% 수익을 내고 바로 나올 수 있었고요. 제가 이렇게 단타를 접근할 때도 여기 보이시는 재료 분석이 모두 끝났기 때문에 확실한 재료를 토대로 수급 분석과 시장 흐름 확인해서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고요.
현 시점 코리아에프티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라면, 특히 지금 대응이 정확히 잡혀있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코리아에프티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여기 지금 보여드린 각 시나리오별 핵심 매매 전략에 대해서, 각 시나리오라는 게 아무래도 주식이라는 게 100% 단정짓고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3월에 발표 기사 일정이 바뀌거나 추정했던 계약 금액 자체가 변경되었을 경우에 어떻게 손절가를 잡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잡아야 되는지 제가 디테일하게 모두 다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모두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이런 내용들까지 모두 확인하셔가지고 좀 마음 편히 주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는 지금 말씀드린 이 코리아에프티에 대한 내용뿐만 아니라 아무래도 지금 매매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현 시점 가장 어려워하실 게 종목 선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장중단타뿐만 아니라 장중단타 같은 경우에는 주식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시간적 여유가 되시는 분들이 공부를 하셨으면 하는 관점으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제가 장이 열리기 전에 9시 이전에 보내드리는 시가 매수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 시가 매수 종목들 포함해서 제가 핵심으로 가지고 가는 재료 분석이 모두 끝난 종목에서 가장 핫한 테마, 시장 분위기에서 가장 조명을 받을 수 있는 이 종목들을 발굴해서 가져가는 핵심 스윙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 핵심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보유기간은 다소 길어질 수 있지만 확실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지금 문자 주신 분들이라면 100% 무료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오늘 코리아에프티 장중 단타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제가 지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시가 매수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오늘 진행된 시가 매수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지금 바로 보여드릴 거고요. 핵심으로 가져가는 이 스윙 종목들도 최근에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고 어떻게 매도를 하는지 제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단타와 스윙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은 단타와 스윙 두 가지로 나누어서 단타의 경우에는 당일 주도 테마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을 개장 전에 미리 선별을 하고요. 수급까지 미리 모두 확인하고 탑3 종목을 보통 선별을 해서 보내드릴 텐데요. 시장 상황에 따라 두 종목에서 네 종목이 되실 수도 있고요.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될 겁니다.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든 손절로 마무리가 되든 당일에 매도가 완료가 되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특히 가장 중요한 스윙, 저희가 주력으로 가져가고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한 재료 분석과 더불어 현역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들을 통해 확인한 세력 추정 물량치까지 체크를 모두 끝내고 최소 20% 이상 상승 여력이 있는 주도 종목으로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요 스윙 종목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스윙 종목들은 꼭 참여를 해보시는 게 좋으시고요. 정확한 매수가와 매도가, 매수 근거까지, 그리고 손절가도 모두 포함해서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개장 전에 8시 40분에서 50분 사이에 미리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개장 전에 문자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한 뒤에 걸어 두시기만 하시면 되시기 때문에 전혀 어려움이 없으십니다.
2월 14일 오늘 제가 시가매수 종목으로 알려드렸던 세 종목이 어떻게 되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는 사이트이고요. 상단에 박영재, 제 이름 세 글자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제 번호 하나가 등록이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제가 문자 발송 결과 여기 들어와서 직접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문자 발송 일시도 여기 확인이 되실 겁니다. 2024년 2월 14일 오늘 제가 장 전에, 오늘은 아무래도 시가 매수 종목들이 눈에 확실히 보이지 않아서 제가 세 종목 채워드리기 위해서 마지막까지 살피다가 조금 늦게 8시 54분에 보내드렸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주셨던 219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다 체크해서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보내드렸던 종목들을 보시게 된다면 오늘은 1엔시스, 삼익TH 이렇게 두 종목은 로보테마에서 진행이 되었고요. CCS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 대응이 원활하신 분들이 이렇게 매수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야기를 특별히 더 드렸고요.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던 이유가 아무래도 최근에 초전도체 테마에서 가장 단연 눈에 띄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지만 오늘 CCS 같은 경우에는 어제 상한가도 여러 차례 깨졌고 오늘 수급이 몰리면서 아침에 갭이 너무 크게 뜰 것으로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초반 손절가가 첫 1분봉이 완성된 이후부터 시가가 깨질 경우 손절로 제가 대응을 할 거라고 이야기를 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장 초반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만 매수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이야기를 따로 드린 거고요. 1엔시스와 삼익TH 같은 경우에는 어제 AI 이후로 로봇 섹터까지 강한 흐름 보여주었기 때문에 오늘자 수급 확인하면서 제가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도 최근 시장 특성 때문에 수급이 한 섹터에서 지속적이지 않고 돌아가면서 시세를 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오늘은 로봇 섹터에서 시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두 종목 매수하도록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시가 매수 진행되었고요. 손절가와 목표가 이렇게 전부 다 제가 정해드리기 때문에 매수하시는데 전혀 큰 어려움 없으셨을 거고요. 여기 1엔시스 보시게 된다면 일봉상에도 꽤나 큰 폭 상승이 보여준 게 확인이 되실 건데 제가 분봉으로 확인을 정확하게 시켜드리면 시가 매수 진행된 이후에 여기서 매수가 진행되었을 거고요. 손절가였던 6,320원은 제가 어떻게 잡아드린 거냐? 전일 이렇게 저항이 있었던 이 구간이 갭이 발생한 시점부터는 이제 지지라인이 되기 때문에 이 지지라인인 6,320원이 깨지지 않는다면 충분히 반등할 수 있기 때문에 손절가를 이렇게 잡아드리는 거고요. 손절가 잡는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라이브 통해서 자세하게 이야기 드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공부도 꼭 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시게 된다면 시가 매수 이후 목표가였던 7,300원까지 이렇게 다이렉트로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약 11% 강수익 지금 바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이후에 대한 상승폭은 아무래도 머리 꼭대기에서 팔려고 하면 오히려 주가가 더 내려오고 주가가 눌릴 경우에는 매수가보다 내려오면서 결국 손절 진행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단타는 확실히 먹을 수 있는 지점까지만 이렇게 어깨쯤에서 매도하고 나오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종목이었던 삼익THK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시가 매수 이야기 드린 이후에 목표가였던 17,320원까지 그대로 올라가서 이 부근에서 지금 횡보를 해주고 있는 모습 보이고요. 손절가였던 14,420원, 제가 14,420원을 잡아드린 것도 전일 차트를 보게 된다면 이 구간에서 저항이 되었다가 14,400원 구간에서 저항이 되었다가 뚫고 올라간 뒤에는 지지가 된 이 구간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지지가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현 시점 갭을 크게 띄우고 고가 위에서 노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일 지지와 저항이 되었던 이 14,420원을 제가 지지라인으로 알려드린 거고요. 이렇게 손절가 깨지 않은 채로 목표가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시가 매수 진행된 이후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7,320원까지 약 15% 넘는 수익이 발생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단타 같은 경우에는 그날 분위기가 확실히 잡혀 있고 전일 섹터도 분석하면서 당일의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종목으로 이렇게 매수를 하셔야지 확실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고요. 마지막 CCS에 대해서 보시게 되더라도 제가 여기 이야기 드렸던 시가 매수 이후에 1분봉이 완성된 이후 시가가 깨질 경우 손절이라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시가가 여기서 시작되면서 1분봉 이후에는 시가가 깨진 흔적이 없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시가가 깨질 경우에 매도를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렸던 게 갭 자체가 워낙 크게 떠 있었기 때문에 장 초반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이 1분봉이 완성된 이후 1분봉이 아무래도 장 초반에 변동폭이 가장 큰 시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1분봉이 완성된 이후에 주가가 안정되고 어느 정도 안정이 되고 난 이후에도 이 시가가 깨질 경우에는 추가적인 투매 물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하고, 그로 인해서 제가 시가가 깨질 경우에는 빠르게 손절하고 나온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목표가를 조금 짧게 잡았기 때문에 여기 4,250원 보시면 조금 짧게 약 3% 조금 넘는 수익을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단타 종목들도 시가 매수 종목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시가 매수 종목들을 제가 알려드릴 때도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손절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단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문자를 통해서도 이해할 수 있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실시간 라이브를 통해서 확인하시게 된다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어떤 시점에서 매도를 하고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각 봉마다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리기 때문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꼭 문자 보내주셔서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도 모두 확인하시면서 계좌를 키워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지금 최근에 제가 가지고 있었던 스윙 종목들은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에 대해서도 지금 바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12월 1일이었죠. 제주 반도체 처음 매수 진행되었고요. 제주 반도체 보시면 12월 1일 제가 오전 중에 모두 125분 모두 체크해서 보내드린 거 확인되실 거고요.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7,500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는 제가 22,000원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목표가 같은 경우에는 14,000원, 돌파 시점에 따른 거래 대금과 시장 분위기 모두 확인해서 추가로 상향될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 드렸고요. 현 시점 22,000원에 도달 시 50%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역대 신고가까지 노려볼 수 있으며 손절가 6,600원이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밑에 내려보시면 여기 제가 왜 매수했는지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이야기 드리고요. 3달 이상 보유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도 미리 체크 드리면서 라이브 방송 통해서 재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렸었죠. 제주 반도체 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12월 1일 이때 매수 사인이 나갔고요. 저희가 7,500원 이하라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충분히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중계 눈에 보이실 겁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고요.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보시게 된다면 제가 처음 말씀드렸던 22,000원까지만 보더라도 지금 200% 가까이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 종목들을 잡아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수익이 챙겨지는 거고 계좌가 커지는 겁니다. 그리고 50% 물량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신고가까지 제가 노려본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게 된다면 여기 40,300원까지 4만원대까지는 아직까지 상승 여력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충분히 홀딩을 하시고 계시고요. 12월 21일에 제가 보내드렸던 한글과 컴퓨터도 확인해 보신다면 매수가 14,500원 이하에 매수해서 목표가 23,500원까지 목표가 도달 시 50% 매도, 50%는 종가 기준으로 원래 목표가였던 23,500원을 손절가로 대응해서 신고가 돌파까지 홀딩 유지 가능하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손절가도 미리 확인드리고 매수 근거에 대해서도 제가 다 이야기를 드리고요. 보유기간도 두 달 전후까지 길어질 수 있다는 점 미리 이야기를 장 전에 마찬가지로 제가 개장 전 8시 47분에 미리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1월 2일에 제가 말씀드렸던 15,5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3일 동안 있었고요. 빠르게 슈팅이 나와준 만큼 목표가인 3만원까지 금방 도달을 해 주었는데 여기서 1차 목표가였던 3만원까지 수익률만 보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 100% 가까이 92% 수익이 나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표가인 3만원 도달 이후에는 3만원을 손절가로 잡고 나머지 50%는 보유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킨다고 이야기를 다 드렸습니다. 이렇게 나온 수익률도 확인해 보신다면 100% 넘어가는 150%에 가까운 수익이 나는 게 눈으로 보이실 텐데 스윙 종목들은 이렇게 진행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지 계좌를 최대한 빠르게 복구하거나 늘릴 수가 있다는 걸 몇 번이나 이야기 드렸죠. 그리고 제가 눈으로 직접 여러분들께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 지금 계좌가 힘드신 분들이라면 혹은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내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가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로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절대 놓치고 가시면 안 되시겠죠. 저한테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만 작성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와 스윙 종목들 한 분도 빠짐없이 챙겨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이 종목이 지금 대응이 너무 어렵다, 손절치기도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종목들이 있으시다면 함께 종목명도 적으셔가지고 보내주신다면 제가 연락을 드리기 전에 미리 해당 종목에 대한 대응을 준비해서 연락을 드릴 거고요. 제 영상이 오늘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면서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렸던 모든 부분들 빠짐없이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